Next up, hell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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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저, 네, 저는 에스케이텔레콤의 김종현이라고 합니다. 예, 앞서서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와 솔루션들을 보셨을 텐데요. 저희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이제 공, 디지털 트윈 공공선도 사업을 같이 참- 여러 참여업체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신 여러 컨텐츠들이 이게 공장에 나타나는 디지털 트윈 war room 센터라고 하는 화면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제조, 안전, 그리고 로봇 이런 것들을 다 앞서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전체 이제 메인 대시보드라고 하는 화면에 이제 어 지금 나오지 않는데 안전의 영역, 그리고 제조의 영역, 그리고 그 생산 일일 생산 현황, 품질을 모든 현황을 이 한 개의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안전 영역에서의 화면은 이렇게 다양한 대시보드 공장 전체의 안전 영역의 화면을 통해서 모든 작업자들이 다 이렇게 좀 디테일한 안전 영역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여기서 메인 대시보드에서 제조 영역을 보셨던 것처럼 오늘의 생산 실적, 양품률, 가동률, 종합 효율 등을 직관적인 화면 안에 쓰리디 기반의 화면에서 모든 실시간 생산 효율이라든지 양품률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total managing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And that's why they call it Digital War Room Center, which uh, the Digital Twin War Room Center, because it has everything that you need. It's kind of a total monitoring system here.
네, 맞습니다.
네, thank you so much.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